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렌미인의 김태웅입니다. bmw 십이월달 벌써 셋째 주 영상이 나가고 있는데요. 이제 정말 마지막 주일 것 같습니다. bmw가 이제 이번 주면은 대부분 매출 마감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서둘러서 구매를 하시기를 바랄게요. 자, 바로 갑니다. 일 시리즈부터 보면 일이공 아이 M 스포츠 블랙 위주의 취소 차량을 노려야 됩니다. 지금 당장 있는 건 아니고 취소 차량을 노리셔야 되는데 생각보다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천삼백오십만 원 그대로 가니까요. 이제 상담 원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나 아니면 댓글에 제 번호 있어요. 바로 연락 주시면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삼, 사 시리즈는 이번 달은 의미가 없습니다. 할인이 아무리 좋아도 의미가 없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내년 재고를 보는데 그냥 보는 게 아니고 이제 자사 뭐 스마트 할부를 쓴다, 또는 자사 리스를 쓰겠다, 아니면 재구매가 있겠다 라고 하시면은 딜러분께 꼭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그래야만 좀 빠르게 우선 배정을 받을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 시리즈 지금 할인이 좋아요. 할인이 좋은 만큼 재고도 빨리 소진되고 있고요. 오이공 아이 같은 경우는 베이스는 이제 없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M팩이 블랙 또는 소피스토 그레이로 정말 쥐꼬리만큼 소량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자사 기준이 지금 팔백만 원까지 가능하죠. 그래서 팔백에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삼공 아이 같은 경우는 베이스가 천만 원, M팩이 구백입니다. 솔직히 이거보다 더 많이 주는 곳 없습니다. 절대 없기 때문에 무조건 구매를 하셔야 되고, 다음 달 과연 오 시리즈가 이렇게까지 물량이 들어올까 싶어요. 만약에 이거보다 조금 들어온다 라고 하면은 백 퍼센트 할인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일주일 남았지만 빠르게 구매를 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고요. 자, i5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최상의 조건이 아닐까 싶어요. 네, i5 사십 베이스가 천이백오십, M팩이 천삼백오십, 프로가 천삼백오십, 엠 육십이 천오백이면은요, 사실 아무리 백날 기다린다고 해도 이 이상의 할인으로 올라갈까 싶기는 합니다. 그 정도의 할인이다 보니까 i5를 고민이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육 시리즈 봅니다. 육 시리즈는 전량 소진이 됐죠. 전체적으로 다 됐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할인이 여러 군데가 닫히고 있다 보니까 기존에 받았던 할인보다 낮게 출고가 되는 경향이 많아요. 그래서 취소도 그만큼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천팔백오십만 원 그대로 유지는 하는데요. 백 퍼센트는 안 됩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고 화이트의 모카 아니면은 뭐 블랙의 모카 정도는 틈틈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천팔백오십에 마지막 기회니까요. 댓글에 제 번호 보시고 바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칠 시리즈가 참 의아하죠. 자, 그렇게 안 팔리던 칠 시리즈가 연두 번호판이 된다라고 하니까 법인 구매가 미친 듯이 몰렸습니다. 네, 그래서 칠 시리즈가 지금 완판은 물론이고 대기가 어마어마하게 길죠. 그 말은 뭐냐면 십이월 달에 못 받는다라고 하면 법인 고객들도 그 상당량 많이 빠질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약 자체가 허수가 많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개인 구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할인은 너무 좋아요. 이미 법인분들이 할인을 다 뚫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기를 걸어놓고 오히려 그 혜택을 받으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오이공이 보겠습니다. 이십삼 마이 같은 경우가 재고가 상당량 남아 있고요. 지금 벌써 이천오백에서 이천칠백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 그냥 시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할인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나 여기서 한 이천육백 받았는데 얼마 더 줄 거예요 하면은 아 이천칠백 드릴게요. 약간 요런 시즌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영상 보자마자 문의를 주시면 그거보다 할인이 올라가겠죠. 네, 그래서 빠르게 문의를 주셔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자, i7 어, 오십 같은 경우도요, 벌써 이천팔백에서 삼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육십 같은 경우는 삼천사백은 max 선인 것 같고요. 네, 그 이하로 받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세요. 제가 삼천사백 최대한 맞춰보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엑스 원 같은 경우는요, 천백만 원 할인 유지가 되고 있고요. 색상도 다양하게 아직 많아요. 블랙, 뭐 요크 그린, 그리고 뭐 실버, 화이트 해가지고 재고는 아직 충분히 재고가 남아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문의를 빠르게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이엑스 쓰리 봅니다. 천삼백만 원 할인인데 재고가 남았습니다. 이게 왜 남았냐? 지금 지역 보조금이요, 다 끝난 곳들이 많아요. 근데 간혹 가다가 뭐 대전이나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이십구일까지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지역별로 어, 보조금을 확인해 보시고요. 보조금이 남았다 라고 하시면은 무조건 지달에 구매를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엑스 쓰리가 천삼백이면은 할인이 정말 끝단까지 간 건데, 여기서 또 제가 말한 것처럼 아, 좀 더 해달라 라고 하면은 안 해주지 않을 겁니다. 제가 봤을 때. 네, 그래서 문의가 필수다 라고 보여지고요. 엑스 쓰리, 엑스 포는 육백만 원 할인입니다. 엑스 쓰리는 재고 굉장히 소량 남아 있고요. 엑스 포는 재고가 어느 정도 꽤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보시는 분들은 빠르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엑스 파이브는 이번 달은 저는 포기하겠습니다. 네, 재고를 알아보는 게 너무 힘들다 보니까 엑스 파이브는 저희 같은 경우는 다음 달 네, 진행하셔도 할인 충분히 많이 받아보실 수 있게끔 준비는 해드릴 거니까요. 이것도 문의 부탁드리고요. 엑스 식스는 천삼백만 원 할인이 드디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 이상은 솔직히 제가 봤을 때 힘들다라고 봐요. 천삼백에 여러분들도 타협을 하시고 네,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재고는 대부분 화이트에 블랙 시트가 직출이 되는 곳이 많습니다. 이 외의 색상은 대기를 걸어서 뭐 노려봐도 충분히 될 것 같고요. 천삼백 못 던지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딜러분들 중에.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거나 뭐 다른 유튜브 영상들도 다 천삼백 던지고 있다 보니까 이걸 보신 분들은 다 취소가 납니다. 그 물량을 저희가 잡아다 네, 여러분들께 드릴 수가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릴게요. 자, 엑스 세븐 같은 경우는요, 어, 참 신기한 차예요. 요거는 제가 대기를 십 번을 걸어놓은 분들도 한 열 명 있으셨는데 그분들이 차를 다 받았습니다. 네, 이 말은 뭐냐? 이것도 역시나 법인에 구매를 하려다가 에이 말자 하고서 포기한 차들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법인이 쏘아 올린 할인은 천오백에서 천육백이다. 여러분들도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늦었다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빠르게 대기를 걸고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십이월 달 셋째 주 거의 마지막 주가 될 것 같은데요. bmw 할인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 놓으시면은 보다 좋은 정보 많이 얻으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렌미인의 김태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